공략과 창조고 뭐고 간에 넌 쓰레기야 임마. 뭐지? 거참 말이 심한 거 아니오?
말도 안 했는데.
개털렸네.
바본가?
사실상 드롭스구나.
이겨봐라!
이탈리아구나.
이탈리아 치즈 치킨이고요.
아르코발레노구나. 아르코발레노씨.
이탈리아 치즈 치킨.
이탈리아 치즈김도 뭐야?
<laughs> 모르진 않아요. 있겠지, 이탈리아에도.
뭐지?
이탈리아도 있겠지. 이탈리아도 왜 치킨이 없나요? 왔어. 왔어요. 네.
가자! 가자! 프리티 더비! 와와와와와. 아이돌 마스터구나.
안 돼. 플로리안이라니.
루이스라니 너무 무서운데?
어? 쫄짝바롱이 어디서 봤는데?
그렇게 야한 단어 쓰면 안 돼요, 아저씨.
어, 안녕, 티모시?
좋아, 우리 팀이 싸우고 있을 동안 나는 열심히
이건 탱커라고 하는 건데. 어, 잠깐만, 탱커 두 마리가 왜 다 중간에 있어, 이 자식들.
여보나.
저 도와주러 가야 될까나? 한번 도와주러 가보자.
시바 안 죽었지?
이시 안 죽었죠? 내가 열심히 궁 찍고 가겠어.
시바만 살리면 되는데. 안 돼. 말을 참을 수 없다. 감히 시바를 죽였어. 분노를 참을 수 없다.
이 분노를 힘으로! 너 그거구나. 크로도스구나. 분노를 힘으로!
아이, 티샤도 있네?
오, 아 뭐야.
이건 죽겠는데? 죽방 건데?
나도 끌려갔네, 덕분에.
너 이제 풀렸어, 그거. 우리가 손해인데 아무리 봐도?
우리,
우마무스메구나.
우리 왜 이거 먹어?
타워도 못 부쉈어.
왜 타워가 그대로지?
너희 한타 한다고 도와주러 간다고. 바로 한테 주나 우리. 난 도와주러 왔어 우리.
넌 계속 있었어, 나랑. 그래서 이해하는데. 어,
15시 3분. 슛?
안녕.
이렇다. 이제 했다?
어 뭐야 루이스. 루이스 탱이냐? 왜 안 죽어 쟤. 내 뿌리 맞고 한 번에 안 죽네. 플로리아 버텨봐. 내가 뒤에 있어. 아, 안 될 것 같아.
큰일이고.
아니야, 또, 아니야. 할 수 있어.
플로리아 도망쳤니? 그래, 살았으면 됐어.
할 수 있어.
할 수 있다.
살렸으면 됐어.
할 수 있다.
그래도 널 살렸어.
아프다.
내가 모두를 살리는 불꽃이 될게. 내가 몰루가 될게.
그래, 훌륭해. 아니, 도망쳐.
맞췄는데?
아니, 뒤에 디아나가 있었는데?
디아나 왜 저기 뭐야? 내가 몰루가 될게. 내가 몰루가 될게.
족됐군.
티모시야 저리 가.
근데 삼중첩이야.
아 뭐야 이거. 아 분신이구나. 진짠 줄. 저리 가 티모시. 내가 몰루가 되겠어. 버텨봐 티모시. 내가 가고 있어.
치고 있어.
내가 옆에 있다 생각해.
옆에 있는 것 같아.
그렇죠.
조졌다. 죽었다 이건.
그렇지?
뭐야 한 명은 더 죽었는데? 한 명은 왜 죽었어? 니랑 나는 죽으면 알겠는데. 아 너 루이스한테 죽었구나.
예. 예.
아니 너 말고 내 친구.
근데 피터시, 아, 우리 적 탱커 잡는 데는 좀 걸리네.
그렇습니다.
좀 많이 걸려.
아, 방인가? 아닌데?
루이스 공이야.
그건 알아. 안녕.
근데 원딜 두 명 뒤에 열심히 놓고 있어. 피터랑 나랑.
아, 우리 타워.
쳐내기는 어렵지 않은데. 족됐어. 우리 타워 하나도 못 갔어.
콩지야 나 무서워.
미래가 보이기 시작했어.
어, 좋아. 내가 탱크를 데리고 있는 게 더 승률이 높을 것 같아서. 아닌가.
아닌가, 아닌가, 아닌가.
아닌가.
아,
와, 닌가, 닌가.
김호시야 이러지마. 나한테 왜 그래? 아닌가. 아니야, 도망쳤어. 그래도 너 도망쳐려.
도망 못 쳐, 나는 이제.
아닌가. 아닌가. <laughs> 뭐지? 나만 살아남았어. 우리 팀 다 어디 갔냐고. 함께. 어? 변신이지? 아닌가, 아닌가.
우리 탑 없어.
킹 맞는 목소리 또 들려줘야겠구만. 신발 사야겠다. 무서워서 다니기 힘드네. 뭐야, 우리 팀 시바에 있었어? 적팀 아니었어?
응, 아니, 우리 팀.
<laughs> 놀랍네. 우리 팀에 시바가 있다니 좀 놀라운 사실인데.
어, 지금 빨리 1번 깨는 게 좋겠어. 쟤네들 trooper 먹고 있을 거야.
줄 건 줘.
뒤에 티모시 보이지요?
바로 태웠습니다.
루이스 사거리 더럽게 기네.
으아, 흑유 멍이. 맞추기. 푸대시.
찌찌보이씨 힘내요. <laughs> 닉네임이 왜 그래?
뒤로 루이스 갔어?
우리 쟤 누구야? 꼬맹이가 잡아줬어.
그래.
안 죽은 듯?
티모시 안 죽었네?
저게 안 죽네.
마지막 한 방울에 죽을 줄 알았는데.
<laughs> 맞지. 마지막에 한 대 맞춰가지고 맞지? 너도 봤지?
응.
한 대 딱 맞췄는데. 뿌리 맞추고 평타 맞춘 건데 이게 안 죽어?
이상하다.
맞지? 뿌리 맞추고 평타 맞춘 거 맞지 너도?
응.
저게 안 죽어. 사기 K인 듯.
음,
<laughs> 쟤 trooper 안 먹었냐 근데 쟤네들?
그러게.
이제 먹고 있나?
이제 먹었네. 아, 그런 스타일? 킬 다 먹고 먹는 스타일?
아!
아닌가 아닌가. 이미 잡혔구나. 장갑 빨리 사야겠다. 뭐야, 저 진짜잖아.
아이, 지금이야!
알았어, 공 쓸게! 아, 뭐지? 디아나만 맞았다.
아니네. 엘프리드 왜 포악한 속 알 맞췄잖아.
그러니까 저게 왜 저렇게 되냐고 판정.
너는 죽인다.
넌 죽인다.
안 돼.
루이스 왔다. 좆됐다. <laughs> 우리 팀에 뒤에서 뭐해.
나 털렸다.
야, 잠깐만. 뒤에 피터랑 있었지 않았어? <laughs> 이상하다. 같이 딜러는 사람 어디 갔지? <laughs>
<laughs> 죽었어.
호호호, 저거 간다.
아닌가 아닌가.
슝.
나 장갑 43.
상당히 사태가 심각하고.
나 우리 팀에 시바가 있다는 거 몰랐어 지금까지. 적인 줄 알았는데 나는.
간다.
시바가 크게 하는 게 없구만. 아닌가 아닌가
자,
안돼, 10억 한 번 더 죽겠어.
도리
아닌가. 좋아. 내가 딱 오른쪽에 있을 때 나 혼자 3번을 미는 판단. 오히려 이게 더 나아. 가봤자 도움 안 된다. 차라리 박스를 부술게.
스페이스바 쓰게 해줘, 이 쓰레기들아.
버텨 얘들아. 나 박스만 부수고 갈게. 안돼 안돼 <laughs> 안돼.
안 돼요. 너 혼자 타워 쳐도 못 이겨. 우리 팀.
가본다. 우리 진짜 우리가 해줘야 되는데.
저기랑 우리랑 비교했을 때 조합이 불리할 만하구나.
피 깎아놨는데 얼마나 죽어.
일단 루이스는 확실히 죽여.
시바야 너의 힘을 보여줘. 너의 빤스력을 보여줘. 맞춘 것 같은데 공 안 맞았나?
아니,
두 마리?
티모시다.
얼마나
와, 근데
징징대는 것이
죽여. 해치워. 해치울까 마스터?
너 죽어.
어디야?
구석을 몰아.
패써봐.
구석으로 몰아. 티모시 마스터 내가 해볼게.
둘이서 잡아봐.
그러니까 둘이서는 될 거야.
티모신 막아볼게.
혼자서 안 된다면 셋이서, 둘이서. 이것이 하나된 소망. <laughs>
됐어.
레드 데몬즈 드래곤인가? 레드 데몬즈 드래곤.
이게 사일런트 소드맨이야!
역전의 각이 보이나?
각서코 보여? <laughs>
트루퍼 쳐야 되는데 사실. 근데 쟤네들이 너무 빨리 살아남네.
야, 타워 부수고 먹자. 먹어도. 루이스 오른쪽. 좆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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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좆됐다! 휴.
죽기만 하면 돼. 돌아가. 도망가 그냥. 다들 빼.
신발 사, 신발.
이게 우마무스메지.
쳐야지. 그러면은 애들이 먹어줄 건.
하시레, 하시레, 우마무스메, 하시레.
아, 안 돼.
보고 다섯 장.
아군한테 피해를 안 입혀야 됐어.
마이딸 도망쳐! 내가 모두를 살리는 몰루가 될게. 내가 몰루가 되겠어.
그런 건 없습니다. 그런 건 없어요.
망카이! 루이스 조심하고 왼쪽에 루이스 있었거든.
우리 좋았다.
<laughs>
어?
안 좋았니?
왼쪽에 티샤가 있는데.
아,
내 꿈은 뻘궁이다.
못 맞췄는데 왜 아무도 안 죽지? 괜찮아, 내가 옆에 있어. 넌 죽어! 이게 안 죽어? 오, 씨, 존나 아파. 나 죽을 뻔.
안 돼, 엘프리 도망갔어.
누가 잡아주겠지? 좋아. 이때? 우리 팀이 저 상대하고 있구만. 누군가는 해야 할 일을 해야 돼.
이게 바로 킬 먹는 것이.
뭐,
여기 내가 맡을게! 됐어. 타워도 부쉈고 역전의 심할서야 이게.
티모시 녀석. 디아나를 구하고 죽었어.
역전의 심할서구나.
역전 2초 안돼.
잡기 해줘! 해달라니까 왜 안 해줬어? <laughs> 그러니까 해달라 했잖아 나는.
아무도 안 잡기. 난 누가 할 줄 알지.
<laughs>
그러니까 난 누가 해줄 줄 알지. 앞에 있길래.
네가 앞에 있었잖아.
난 스페이스로 뗐잖아.
디아나 죽나? 하지만 상관없지.
오,
루이스가 안에 있네.
죽었어. 그래서
안 돼.
<laughs> 골로 갔어요.
왜 타워 부수러 가고 있었니?
안 돼, 짧아.
도망칠 수 있겠니?
버티면 안 버텨지네?
못 도망치겠구나.
겁나 많죠.
아, 좆됐다. 좆됐다!
설마 피터씨 도망은 모르겠군.
티버지도 내 따라왔다 죽었어.
응.
나 공이라서 못 도망친 건데.
나의 마우스 없다.
우마 무스메구나.
호! 야하.
응? 엘프리데 공 끊겼나 보네.
호자한테 맞아서 끊겼나봐.
멍청이. 깔깔깔깔 웃어줘야지.
호자 잘하면 살릴 수 있을까?
죽었어.
깔깔깔깔.
어? 호자가 사라졌어.
샤드 맞고 죽었어.
우리.
자네트 씨 밥 먹어요? 안돼, 분신 녀석이 뺏어 먹었어.
<laughs> 뭐야. 너 분신한테 속을 거야?
아니, 내가 속은 게 아니라 분신이 터지면서 뺏어갔다고.
아, 루이스다.
우와.
그거 괜찮은 거 같은데 싸우죠?
이게 왜 이렇게
에이, 왜 이렇게 딜이 부족해?
아, 저게 안 죽어?
치바가 한 콤보만에 안 죽잖아. 됐다, 엘프리덴 쫓아냈어. 다시 돌아오겠지 이제.
티모시 내가 보고 있어. 아, 티모시 간다. 체력 없거든. 죽여버려. 내가 많이 때려놨어.
안 돼. 자, trooper 치자 우리 안전하게.
아니, 맞서 싸워. <laughs> 맞서 싸워.
안돼, 이 위층 너무 많아.
죄송합니다. <laughs> 죄송합니다. <laughs> 죄송합니다. 아, 바로 빤스하고 왔어요. 장판 깔고. 나도 그린스는 무서워. <laughs>
내가 여기 있다는 걸 어필 한번 해주고.
뭐야.
아, 범위 옆으로 겁나 넓네.
<laughs> 존내 놀래라. 자유롭게 피는 진짜 대놓고 그냥.
옆으로 갔는데?
루이스 조심하고 다들. 루이스 죽었구나.
루이스가 살아나네. 이제 도망가자. 도망갈 수 있으니까. 역시 루이스한테 끔살 다수 당하더라고.
부사. 너무 아파. 집 가서 회복할래.
1장.
우마무스메 힘내요.
미아가 피가 찰 때까지는 나대면 안 되겠군.
어.
고수는 잊지 마시오.
캬루구나. 캬루 또 너야?
맴매다.
카루씨 내가 왔어요. 잠깐만. 루이스 조심해.
응, 루이스한테 안 죽긴 했어.
루이스는 내가 궁으로 혹시 좆됐다. 끌려갔다. 아, 좆됐다. 망했다 망했다. 나 끌려감. 루이스 궁 맞아 죽음.
응, 망한 거 같지? 난 죽을게. 나오지 마. 나오지 마. 날 버려. 다크. 날 버려.
우린 졌어. 우린 졌다고.
저 trooper가 뭘까?
공성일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. 내 느낌은 공성이야. 시바가 열심히 할 일을 하고 있을까? 10대 쌍거분이 아닌 것 같군. 자네트도 12대 쌍일까 아닌 것 같군. 최방이야, 우린 졌어. <laughs> 우린 졌어. 티모시 절대 못 죽여. 루이스랑 디아나도. 우리 근딜들 뭐해? 딜 좀 넣어봐요.
믿을 수가 없어요.
그러면 힘을 내봐요.
약골이라서.
우마무스메잖아요.
안 돼, 티모시가 일단 들어와 버렸어.
이봐.
졌어.
티모시가 들어오고, 디아나가 들어오고.
그래. 내가 일단 그럼 최대한 원딜.
다 냈다.
아, 궁이 없어.
촤. 두 명을 물어놨습니다. 하지만 아무도 안 죽었습니다.
공 좋은데 우리 연계? 우리 공 많이 맞췄어 같이. 시발 공 좀 더 빨리 빨지.
안 돼, 루이스 악랄한 녀석.
아! 아! 야! 살고 싶어. 이기따이. 안 그래도 최선 다해줬어. <laughs> 우리 근딜 두 명 뭐해? <laughs> 탱커냐고.
<laughs>
<laughs> 근딜 두 명 탱커야 우리 팀들. <laughs> 왜 탱커가 3명이야 근딜이라면서.
당연히 탱크였습니다.
왜 날 속여.
근데 아니요.